안녕하세요. 속리산개미티비입니다. 자, 어제 미국 시장이 좀 우려와 달리 그렇게 나쁘지 않게 끝났죠? 어, 다우존스는 자, 영 점 삼공 퍼센트 올랐고요. 어, 이 일봉 이 상황을 보면, 음, 현재 오일선을 잘 타고 올라가고 있죠. 지금 계속해서 이제 중요한 변곡점 자리, 이런 자리를 잘 돌파하고 있는데, 어, 추세는 상당히 좋아요. 이렇게 보면 이 오일선의 이제 변곡점 매물대인데, 이 매물대 위에서 출발해주고 꼬리가 딱 찍는, 그러니까 예전에 있는 매물대 정도는 가볍게 돌파해주고 나갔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우리 이 자리에서 놀 거야 그러면서 이렇게 잘 돌파해주고 나갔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다우산업이 사상 최고가를 찍었죠. 음, 미국 시장 굉장히 핫한 게 사실인데 우리나라도 시장도 좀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음, 사실 아직 이렇게 빠르게 회복을 못 해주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제 바닥은, 음, 단기적인 바닥은 투바닥을 찍은 상태죠. 보시게 되면 자, 원바닥, 투바닥. 그 미국 인플레이션 금리 우려감 때문에 나스닥이 조금 더 좀 이 반응이 빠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변동폭도 크고 이 완벽하게 추세를 확증하기 위해서 이제 오일선 회복이 필요한데, 이렇게 보시면 아직 오일선 회복을 못 해주고 있습니다. 좀 굵게 거드리면, 자, 이렇게 좀 굵게 거드렸는데 요 오일선을 회복해서 안착하고 타고 나가야 돼요. 근데 이날, 음, 삼월 구일처럼 타고 나가야 되는데 아직 어제도 좀 실패한 모습인데 또 하루 더 기다려보고 저 자리 만약에 입지 안착하면 나스닥 시장도 좋아질 것 같습니다. 아직은 완벽하게 장악해, 좀 장악해주지는 못한 모습이에요. 자, 이에 반해 또 에스앤피 오백도 잘 나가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이 미국 대형주 위주로 이제 구성되어 있는데, 이때 이 오일선이 이렇게 둥그스럽게 하다 꺾인 부분, 이 부분이 이제 상가치 매물대가 되는데 이 자리를 뚫고 안착을 했어요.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도 미국 시장은 지금 상당히 좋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이 좋을 때 우리나라 시장도 좀 좋으면 좋은데, 미국 시장이 좋다고 해서 우리나라 꼭 시장이 좋은 건 아니죠. 이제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연기금 매도세가 좀 멈춰줘야 되는데 멈춰주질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코스피 자체가 힘을 못 쓰고 연기금이 매수하는데 매도하는데 거기에 금융투자하고 외국인까지 매도를 하게 되면 시장이 많이 흔들리는 게 사실이라 우리나라 지수가 상당히 좀 이렇게 아주 좋은 상승 추세를 유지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 답답하고 좀 지루한 흐름 속에 있습니다. 자, 어제 이 상한가를 시현한 종목들하고, 어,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어제 플레이디가 상한가를 갔죠. 느닷없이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이 뭐 갑자기 장중에 보지 않는 이상 이게 잡아갈 수는 없죠. 어, 이 플레이디가 이 상한가를 간 이유를 보면, 자, 이제 이 플레이디가 최근, 음, 아마존 코리아의 마케팅 서비스 파트너사 및 수출 바우처 사업 공식 수행기관으로 자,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케이티그룹의 이 디지털 광고 전문회사의 이제 플레이디가 그래서 이제 국내 기업의 해외 온라인 마케팅 지원을 본격화한다고 이십구 일 밝혔는데요. 자, 아마존이 전 세계 백팔십여 개 국가에 삼억 명 이상이 있는 세계 최대 온라인 전자상거래 플랫폼이죠. 자, 여기에 어, 아마존 코리아의 마케팅 서비스 파트너사 및 수출 바우처 사업 공식 수행기관으로 자, 선정됐다는 얘기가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제 이런 그, 자, 기사 때문인지 몰라도 어제 강하게 플레이디가 자, 상한가를 시현하였습니다. 어, 이 플레이디 이 차트를 보면 이 월봉에서 다중바닥을 잘 형성하고 있었어요. 그동안 이렇게 형성하고 있고, 음, 그 전달, 그러니까 이월 달에 이렇게 큰 상승이 한번 있었죠. 일봉에서 보시면 지금 이 거래량이 되게 큰 것 같지만 사실 그 전에 보면 앞전에 거래량이 큰 게 있었죠. 이렇게 보시면 이때가 됩니다. 그래서 이날 이 음, 십사 퍼센트대 이제 거래량이 엄청 큰 건 아니지만 이렇게 조용하던 이 거래량 속에서 이렇게 조용하던 거래량 속에서 앞에 있는 거래량 정도를 싹 잡은 대량 거래가 빵 터졌죠. 보통 평균 거래량이 이만 구천 주, 오만 팔천 주가 될 정도로 조용하던 주식인데, 어, 이 전날도 한 육만 주인데 이날 칠십오만 주, 물론 거래량이 많은 건 아니지만 거래량 자체로 보면 평소 거래량은 열 배는 된 거죠. 그러니까 거래량의 변화가 심하게 생긴 거죠. 그래 놓고 가격 조정이 엄청 심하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제 기간 조정 후에 자, 이렇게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이 친구가 뭐 추가로 상한가를 더 한 번 더 갈지 아니면 꼬리 달고 떨어질지 우린 모르죠. 그렇지만 이제 이렇게 상한가가 시현되고 좋은 이슈가 있는 종목은 이제 관중에 좀 넣어놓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일단 오늘 뭐 갭을 띄워서 갈 확률이 높겠죠. 상한가를 시현했으니까. 그래서 올라가게 되면 일 차적으로 오 개월선 이 변곡점이 있어요. 보시게 되면 자, 이 자리가 되는데 좀 굵게 거드렸죠? 어, 어디 갔지? 또 잘못 그렸네. 자, 이렇게 굵게 거들이 변곡점이 여길 또 맞고 떨어질 확률이 좀 있어요. 어, 만 천삼백 원대인데 자, 그렇게 되면 갭 띄워놓고 여기 맞고 떨어질 수 있죠. 근데 저 자리를 강하게 돌파하면 이전 고점까지는 갈 수 있는 확률이 좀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 어디까지는 예상이고요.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상한가를 시현했기 때문에 오늘 쫓아가서 사지 않는 게 중요하겠죠. 자, 주봉에서 보시면 옆으로 길게 횡보하다가 드디어 한번 빵 떴, 떴는데 아까 월봉에서 이 거들이 이 변곡점을 뚫고 나갔을 때 두 번째 이 맞고 떨어질 저항선의 가격이 어, 만 삼천구백팔십 원, 어, 오늘의 상한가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이 자리 맞고 떨어질 확률이 있는데 만 삼천구백팔십 원이면 오늘 다 이십 퍼센트 간다는 얘기예요. 그때 중요한 거는 어, 물론 이제 이 상한가 시원하게 놓친 게 아깝긴 하지만 높이 쫓아서 막 타고 올라갈 때 쫓아서 사지 않는 게 중요하고, 오늘 뭐 이제 하루에 단타나 단기, 뭐 초단타, 스캘핑 같은 거 잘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거나 아니면 장중에 시장을 계속 볼 수 있는 분들이 아니면 어, 이렇게 섣불리 막 도전하고 그러면 고점에 물리는 그런 위험성이 있으니까 일단은 침착하게 기다렸다가 어, 이렇게 한번 대량 거래가 터지고 상한가를 시현하거나 또 올라가겠죠. 뭐 올라가면 이 종목들이 언젠가는 이 그 눌림목을 주게 돼요. 그래서 눌림목 줄 때가 타이밍이 제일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 중요하게 뚫어놓은 자리가 있어요. 음, 우리 이, 이 지금 일봉인데 일봉에서 연두색 좀 굵게 오는 자리가 음, 오일 이동 평균선이에요. 이건 매물대가 돼요. 그래서 이 매물대가 이렇게 산처럼 둥그스럽게 생긴 이 부분 매물대인데 여기 뚫었죠. 자, 우리 여기 뚫을 거야 하고서 다 뚫었습니다. 이렇게 뚫었다는 얘기는 이 밑에 매물대 소화 과정이 끝난 거예요. 그래서 아마 오일선이 따라 올라갈 거예요. 이제 오일간의 평균 가격이 변했으니까. 그래서 이 변곡점 위에 있으면서 오일선을 잘 지키고 돌아 나갈 때 매수해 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오일선을 따라서 자, 크게 잘 상승할 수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아까 말씀드린 목표가가 요렇게 이런 선들이 이제 저항선이 되듯이 이렇게 보시면 이때 또 한 번 있는 만 삼천 원대 이렇게 이십 년도 칠월 달에 형성된 이 자리, 여기가 새로운 저항선이 될 확률이 있겠죠. 그래서 여기를 맞고 떨어질 수 있어요. 사실 이 이슈가 이제 작은 건 아니죠. 어쨌거나 음, 이 아마존 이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자, 우리나라에도 이제 진출하는 자, 그런 상황이 생길 건데, 여기에 이제 그 마케팅 서비스 파트너사 이런 수행기관 선정됐다는 거는 상당히 좋은 일이긴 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관심 갖고 지켜볼 필요가 있는데, 자, 지금 상한가를 놓쳤다 그래서 막 급하게 쫓아가서 사는 것보단 특히 만약에 시가가 높게 형성된다면 위험하겠죠. 시가가 낮아서 오늘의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오늘 저점을 깨지, 어제 종가, 그러니까 오늘의 저점을 확인시켜주는 거 어제 종가를 이탈하지 않고 이 근처에서 나가준다면 상관이 없지만, 어, 갭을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뛰어서 출발하는 걸 잡게 되면 고점에 물리니까 항상 이 점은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이 캐리소프트가 상한가를 갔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캐리소프트, 캐리소프트도 상한가를 갔는데, 어, 이 캐리소프트가 이 중국, 이 캐리와 친구들, 이게 중국 단독 채널 그 개설 소식이 있었어요. 어, 캐리소프트가 중국 전역 아이피티비의 캐리와 친구들 이렇게 단독 채널을 개설한다는 소식에 상한가까지 갔죠. 어, 이 캐리소프트는 중국 전 지역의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주요 도시와 스물세 개 성의 아이피티비 사업자의 콘텐츠를 공급하는 중국 기업 빅찬스, 이거를 통해서 캐리어와 친구들 명칭의 단독 브이오디 채널을 중국 전역의 아이피티비에 순차적으로 개설한다고 밝혔습니다. 굉장히 좋은, 어, 뉴스죠. 자, 이런 소식과 함께 상한가를 갔는데, 음, 이렇게 월봉에서 보면 이 신규 상장주죠. 십구 년도 시월 달, 뭐 꽤 오래됐으니까 뭐 신규 상장주라고 보기엔 그린데 어쨌거나 자, 상장한 지 뭐 엄청나게 오래된 이 회사의 주식은 아닙니다. 자, 그 이후에 엄청나게 이렇게 우하향을 했죠. 아마 이 들어가신 분들 고생 좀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월봉에서 이 굵게 거드린 선이 이게 오 개월 선이 이게 둥그스럽게 돌아나갔죠. 오 개월 선을 잘 타고 올라가야 이 주식이 비로소 상승하는 이 추세를 보이는데, 저번 달에 이렇게 꽤 큰 상승이 있었죠. 그러면서 이번 달에 조정과 함께 꼬리 끝에가 오 개월 선을 딱 찍는, 그러니까 진짜 이 상승하는 주식 추세를 잘 타는 주식은 장기적으로 절대 이 오 개월 선을 깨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이렇게가 되죠. 어, 주봉을 보시면, 자, 오주선을 이탈하면서 사실은 이때 이제 그 이십일 년도 이월 달부터 이렇게 올해 작년 이, 올해 이월 달 일 초부터 이렇게 상승 추세를 유지하다가 오주선 이탈을 했죠. 이렇게 오주선 이탈을 하게 되면 조정이 들어오는데 조정의 끝, 그러니까 주봉에서도 주식이 어디까지 올라가지 많다, 많지 않듯이 어디까지도 떨어지지 않다 않아요. 그래서 가장 잘 지켜줘야 될 자리가 바로 이렇게 이십 주선인데 이십 주선을 잘 지켜주면서 바로 돌아 나갔습니다. 어, 이제 이 친구가 더 갈지 안 갈지 우리가 이제 그런 까지는 모르죠. 미리 맞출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일단은 조정을 받더라도 조금 멀게는 오주선 이탈하면 안 돼요. 최초에 오주선을 이탈하게 되면 굉장히 위험한데, 자, 이렇게 보시면 요 굵은 선이 오주선이에요. 연두색이. 어, 요렇게 작년 오월 달에 오주선 이탈하면서 조정이 들어왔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절대 오주선 이탈하면 안 돼요. 오주선 이탈하면 조정이 들어오는데, 이때 이번 주에 오주선만 돌파해놓고 오주선 위에서 끝나주면 굉장히 좋고요. 어쨌거나 어제 상한가를 시현했기 때문에 오늘 갭 뛰어서 출발할 확률도 높겠죠. 그래서 어, 이런 주식들을 접근할 때는 항상 갭을 많이 뛰어서 출발한다거나 일단 쫓아가서 잡지 않는 게 중요해요. 물론 안 쫓아가서 샀더니 상한가 가는 것도 있어요. 그건 우리 복이 아니고요. 매번 그렇게 만약에 매수 타점이나 이걸 잡는다면 한번 걸리면 굉장히 크게 아플 수 있어요. 장 쫓아가고 싶으면 정말로 작은 비중, 한 뭐 일, 이 퍼센트 전체 자산에 이렇게 그냥 재미로 장난을 하는 건 모르지만 사실 그것도 비추예요. 그렇게 한두 번 하다 재미 봐서 거기 이제 재미 붙이면 나중에 한번 이제 큰 금액 들어갔을 때 큰 코를 다치기 때문에 그러한 매매 습관은 갖지 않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자, 주봉에서 보시면 어쨌거나 그동안 크게 하락하면서 매물대가 차곡차곡 쌓여 있어요. 그래서 어, 이때가 작년 이월 달에 고점인데 팔천오백 원대, 그러니까 팔천오백 원대면 오늘 가격에 한 상한가는 안 돼도 한 이십몇 프로 될 거야 아마. 상승한다 하더라도 여기 받고 떨어지는 확률이 좀 높고요. 일봉에서는 가깝게는 전고점 돌파구가 중요하겠죠. 전고점이 어, 이십일 년도 이월 이십이일 날 형성된, 올해 저번 달에 형성된 가격인데 어, 칠천구십 원대예요. 그래서 칠천구십 원대가 중요하고요. 만약에 이 친구가 오늘 칠천구십 원대 위에서 출발한다면, 자, 이 자리는 새로운 지선이 되겠죠. 그럼 혹시나 칠천구십 원대 찍을 때, 찍고 돌아나갈 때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하면 어, 빠른 단타 하시는 분들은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종목들은 어쨌거나 상한가 특이 종목이라 제가 영상을 찍고 또 왜 올라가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또 상한가 올라간 종목들은 한 번쯤은 관중에 꼭 넣어놓으시는 게 좋아요. 저렇게 상한가하고 이제 이슈가 터지면 어, 눌림목까지 기다려주면 눌림목에서 또 새로운 이슈와 함께 큰 시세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관중에 넣어놓는 차원에서 영상 찍어드리는 거니까 오늘 절대 뭐 쫓아가서 산다든가 이렇게 뭐 매수를 추천해 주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것도 중요하게 어, 받아들이셔야 되고요. 어쨌건 뭐 점상에 붙어 있든 아니면 크게 올라가서 갭 뛰어서 올라가든 간에 일단 우리 몫이 아니면 욕심부리지 않는 게 주식에서는 제일 좋습니다. 이 앞전에 이 굵게 그려진 오일선 이동 평균선 이렇게 산처럼 꺾인 부분이 있는데 여기가 중요한 그 매물대였어요. 저항선이죠. 자, 우리 저항선 뚫을 거야 하고 이렇게 뚫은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가 조정을 받았을 때 이 저항선 밑으로 내려오면 안 돼요. 이 얘기는 저항선 밑으로 내려오면 안 된다는 얘기는 저항선을 딛고 돌아나갈 때가 가장 또 중요한 매수 타이밍이 돼요. 손절폭이 짧죠. 깨면 손절하면 되니까. 위에서 물리면 여기까지 기다려야 돼서 손절폭이 깊지만 여기서 사면 되죠. 그러니까 좀 기다렸다가 오일선이 따라 올라가면서 이 저항선하고 만날 거예요. 그러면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대응하시는 게 자, 가장 좋아 보입니다. 음, 이렇게 이제 어제 상한가 간 종목 중에 좀 특이 종목 두 개를 살펴봤는데요. 이 종목들이 오늘 어떠한 시세를 주더라도 어쨌거나 꼭 쫓아가서 하는 것보다는 눌림목 줄 때 매수하시는 게 좋, 제일 좋고요. 상한가를 시험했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그냥 며칠 뭐 꼭 안 뒤다보셔도 돼요. 기다리면 자기가 알아서도 좋은 자리에 오니까 눌림목 줄 때 그럴 때 매수하시는 게 가장 좋은 전략 같습니다. 이상 어제 상한가 간 두 종목에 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